아,
니 한조 죽었죠?
아니?
아하, 아하. <clears throat> 어쩌실 거죠?
개고, 개고수잖아?
아니? 개고수잖아. 아,
어!
아니? <laughs>
<laughs>
둘 다 개호구였다 이번에는.
이게 뭐야?
아.
흠.
에헤헤헤헤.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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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야, 뭐야, 왜, 뭐야, 왜 안 죽어? 방금 왜 안 죽었어?
아!
방금, 그치. 죽어야지, 그렇게.
아니, 아니, 님아, 이거 난이도 너무 올려놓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나중에 순간이동 생기면 순간이동 시키려고 이거 깔아놔야지. 오!
어!
어! 어! 어! 어! 어!
자기 덫에 자기가 죽었군.
아, 이거 님 이거 맵 너무 너무 어렵게 바꿔놓으신 거 아닙니까?
세 턴.
음. 음, 음, 음. 우와! 수그리면 피해지는 거였구나.
아니, <laughs> 이거 너무 헬파티다. 어떻게 가지?
<laughs> 이거 불가능하잖아. 음. 인간적으로 너무 너무했다. 오! 어!
아, 너무 어렵잖아. 어, 새로운 길 개척하나요?
핫! 으아. 새로운 턴을 해야 돼.
라스트, 라스트.
새로운 루트를. 좋아, 이거 하면 되겠군.
<laughs> 아, 저게 새로운 길인가요? 아, 슉, 슉, 슉. 슈.
죽어라. 아, 근데 위쪽엔 장애물이 한 개도 없잖아.
<laughs> 고맙습니다.
이런.
<clears throat> 너한테 길이라면 나한테도 길이라는 걸 알았어야죠.
인자.
아, 아, 두 명 있으니까 변수가 좀 적, 적다.
또 물음표 옛저택이네. 하지만 폭포를 경험해봐야지.
폭포, 나이가랑이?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건 바로 떨어지.
이게 뭐야? 여기서 아래에서 시작해?
음, 예, 예설.
이하하하하하하.
그리고 우리 여기서 할 건 뭐냐면 죽으면 돼. <laughs>
<laughs> 뭐야, 통과 못해?
음, 장애물이 필요해.
<clears throat> 너무 친절했다, 이번에 내가. 야, 저걸 누가, 누가 못 넘어? <clears throat> 너무 쉽다.
그럼 이제 장애물을 쓰는 거지. 바로 이런 석궁이라든지 말이야.
어? 허허.
아, 저걸.
살았다, 겨우. 와. 시간표, 시간초, 와.
그렇지.
석궁 위치 개 애매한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아!
너무 쉽잖아요.
젠장. 장애물을 내놔라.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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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질 뻔.
물 같은 건 쏘지 않습니다. 전혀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laughs> 소방전 왜 만들었어? 아씨. 니마.
아, 이래야 좀 드디어 좀 맵다워진다. 맵, 맵다운 맵이 나온다 드디어. Speedrun. 아이 근데 이거 이제 통과 못하는 거 아니야 이제?
어.
이거 어떻게 통과해?
아.
뭐야? 네가 설치한 건 안 죽는 거야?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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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어때, 어찌해야 합니까? 어찌해야, 어찌합니까? 어떡해?
<laughs> 떨어지는 것 봐. <laughs> 새로운 길을 만, 만들어야지.
판자 하나 더 놔야겠네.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답은 이거다.
아! 대시 안 했, 아, 대시를 깜빡하고 안 했어. 아.
대시 대시맨.
하지만 <laughs> 이것도 위험할 텐데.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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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왜 꿀이 발라져 있는 거야 저기에?
정말 완벽한 꿀이야. 좋아, 더 많은 장애물. 바로 이런 거지.
아저씨 그거 불가능하잖아.
<laughs>
<laughs> 불가능하잖아. 그러면은 거의 불가능해졌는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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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저씨 싫어? 엑. 하.
아, 근데 이러면 또 내가 지잖아. 아.
아흠. 어딜 터뜨릴 거죠?
네, 이건, 이건 뚫어야겠어.
그 사이에 저는 new way를 준비했죠.
아니, 아니!
그 아래는 살기 좋습니까?
아, 저, 아, 소방전 진짜.
갓방전.
맨날 우리의 스나이퍼 같은 <laughs>
으아! 아니, 왜, 왜, 나 그 자리에서 점프했는데 왜 떨어진 거지?
갓게임이라서.
아, 복수. 복수하고 말테야. 아, 님, 저건 아니지 않아요?
자신 있으면 이렇게 뚫어보라고. 뭐, 아!
뭐야, 너 왜 죽은 거야?
꿀 때문에.
왜 꿀 먹으면 죽어, 너?
어, 꿀 과다서, 과다 복용했어, 닭 주제에. 그래서 죽었어.
슉, 어이!
어, 뭐야.
이 불가능하진 않은데 더럽게 힘들다, 야.
난이도를 더 헬로 올려볼까.
저건 헬이 아닌데, 이제? 우와!
아니!
또 꿀 과다 복용임?
어.
아, 아니.
네.
와, 이거, 이거, 이거는, 어, 둘이서만 만들었는데도 왜 이런 맵이 나오냐?
넷이서 만든, 셋이나 넷이서 만들면 혼파망이겠지?
아, 혼란, 혼란 개쩔 것 같아.
이제 코스튬은 나오겠다, 코스튬.
코스튬, 코스튬. 아, 제가 먹겠습니다.
오케이.
음, 음, 저 먹는 법 간단하네요. 아유, 아유. <clears throat> 어, 동, 동시에 먹었잖아, 우리.
다람쥐. 새로운 캐릭터다.
아하.
너무 친절하잖아, 나. 야,
음, 위치가 정말 마음에 들어.
친절, 친절 마스터. 어!
크아. <laughs> 아니, 못 올라가? 이걸 못 지나가?
<laughs> 아, 어. 아, 농락하는 거 보소.
오, 예.
<laughs> 벌 받은 거야.
소점프, 소점프.
아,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되니. 아,
크흠.
아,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되지?
역시.
그리고 전 여기다 이걸 준비할 겁니다.
그렇다면 난 여기다가 이걸 준비하지.
기련 하나뿐, 천장이다. 슉. 우와. 어, 나 빨려 들어간다.
아니!
<laughs> 설계 지렸죠?
쓰레기!
<laughs>
아, 쓰레기 게임, 아니. 깃발 다 왔잖아. 어?
아, 내 시체가 안 닿으면 무효랍니다.
야.
네. 아, 뭐야. 오, 오, 씨, 위험했다. 아,
아, 이거 점프력 조절하기가 힘드네.
아, 이거 참. 음, 저격수, 예. 운 지렸구요. 어, 코인 시장!
<laughs>
아, 아, 코인.
계란은 두 개지.
<clears throat> 저 코인 저거.
정말 성가로워질 거야. 오.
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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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숍. 허허.
내가 이기겠구만, 이렇게만 하면은.
조치가 필요해. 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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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번엔 내가 한다.
아니! 이거 말도 안 돼!
<laughs>
이건 말도 안 돼! 아니, 저기, 아!
오!
아, 걔 코인은 못 먹었어.
아, 아깝다.
아, 좋아.
<laughs> 아, 어이, 이게 뭐야?
아이씨.
니 코인은 이제 없다.
세상에. 헉은 블랙홀 그냥 지나가네.
뭐야, 블랙홀이 왜 안 빨려? 개운빨, 개운빨, 개운빨.
어? <laughs> 진짜 쓰레기 게임.
<laughs> 뚝배기가 깨져버렸죠? 네.
아, 이, 뭐야 이게.
<laughs>
아, 아, 그게 왜 내가 맞아.
아, 뚝배기 깨졌네.
아, 씨.
개웃긴 게임이네, 이거.
아, 짜증나.
블랙홀 이겨내고 먹을 수 있을까? 뭐야, 계단을 왜 저따 설치해놨어? 저게 아무 의미도 없잖아.
그래, 아, 말 그대로 아무 의미도 없다. 내가 조금이라도 뒤에 있어야 돼.
아!
아, 아주 좋군요. 너무 좋아요. 춤을 추고 싶어요. 아! <laughs> 인성질의 대가다.
<laughs> 여러분, 착하게 살아야 돼요, 착하게.
아, 야, 안전하게 할걸. 아, 이거 먹었으면 됐는데, 아.
착하지 않아서 그래요. 음. 어, 뭐야?
아이스벅 두 개다.
아무것도 안 한 거야? 아.
아!
어, 어!
<laughs> 감히 나를 쉴드로 쓸 생각을 해.
아, 아,
죽어라.
아, 아, 개웃겨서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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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블랙홀 진짜 신의 한 수였다.
좋아, 새로운 캐릭터를 한번 해볼까?
아,
음,
뭐야, 아무것도 없어?
룩은 아무것도 없구만.
Horse, 라쿤.
오, 춤출 때 줄넘기 하네. 물음표가 없다. 어떤 맵을 할까?
음, 아, 개꿀잼이네, 근데. <laughs> 야, 한 명 더 있었으면 더 꿀잼이었겠다, 이거.
오랜만에 이 맵 하자.
처음엔 불가능한 맵? 아니야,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
안 될걸, 이거? 밥 안 다지?
아, 아직 이 게임 초보라. 음. 야, 이건 아니지 않니? <laughs>
왜 아니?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와, 개 양아치.
그래도, 아, 아.
샷. 하하하, 네가 할 수 있는 거면 나도 할 수 있어, 이거.
좋아, 이제 저 벽에도 뭔가 자, 장애물을 해야겠군요. 바로 이런 거 말이지.
아,
여기서 이 꽃이 펀치를 날리면 아주 <laughs> 좋아할 거야.
뭐? 너도 같이 좋아라 하겠지, 이제.
아!
<laughs> 하, 어, 어.
너도, <laughs> 근데 과연 네가 저걸 피할 수 있을까?
아이!
<laughs> 뚝배기.
저 꽃 착하게 생겼는데 전혀 착하지 않아.
뚝배기.
진짜 너무하, 너무하다, 진짜. 와.
어?
야, 인간이냐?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 아!
이용하면, 으아! 우와!
정말 멍청하게 죽는군. 아니 저기요 니마. 그, 그렇게 하면 어쩌자는 거야. <laughs>
어떻게든 되겠죠, 아저씨.
그러네.
슈. 오, 아니.
아니! 약간, 약간 부족하군.
음.
음. 하지만 이가 필요하겠어.
그래.
아니, 저격을 해.
<laughs> 왜?
멍청한 녀석.
아, 힘들다, 이거. <clears throat>
와, 선취점. 나.